네, 안녕하세요. 와, 날씨가 진짜 덥네요. 이제 진짜 한여름 수준인 것 같아요. 매년 하는 소리지만 올여름에 특히 역대급 폭염이라고 하는데 선풍기나 에어컨 준비를 잘 해두시고 또 더위 너무 먹지 않게 평소에 운동도 좀 하시고 특히 냉방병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저도 에어컨 너무 많이 쐬니까 막 머리 띵하고 이러니까 조심하세요. 진짜 감기도 아니고 머리만 아프고 이거 냉방병 맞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아무튼 각설하고 오늘 말씀드릴 거는 회사 같은 데서 우리 임직원 가족 여러분, 가족같은 회사, 가족같은 분위기, 혹은 또 남녀 사이에 상대방의 부모님과의 관계에서 딸 같다, 아들 같다 이런 말 하는 거 있잖아요. 저는 뭐뭐 같다, 가족 같은, 딸 같은 이런 표현 참 싫어하거든요. 그 표현이 마음에 안 들어서 욕 좀 해보려고 해요, 그냥. <laughs> 해결책이 있는 건 아니고, 그래서 그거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제가 왜 싫어하는지 동의를 구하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회사 같은 데서 가족 같은 어디 회사 이름 붙이면서 송송 가족, 현현 가족 이런 식으로 말을 하잖아요. 근데 저는 그 말이 이해가 안 가는 게, 가족 같은 일을 하는 거는 밑에 사람들한테 내가 마치 그 사람의 가족인 것처럼 일을 잘해주기를 원하지만 대우해주는 거는 가족같이 대우하지 않거든요. 저는 그게 제일 비합리적인 것 같고 화가 나는 표현이에요. 회사가 되게 어려워져. 직원 수를 이제 줄이겠죠. 임원 감축에 들어가죠. 근데 가족 중에 누군가가 마음에 안 든다거나 경제 상황이 어렵다고 가족 한 명을 내보내나요? 더 이상 가족이 아니야? 그런 일 없죠. 가족 중에 누구 한 명이 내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서로 티격태격 싸울 수는 있지만 걔를 가족 구성원에서 그냥 확 잘라내버리는 일이 있나요? 그럴 수 없죠. 근데 회사는 얘가 너무 일을 제대로 못하고 마음에 안 들면 권고사직 내지는 해고 가능합니다. 회사에서 또 뭐 있지? 연봉 협상이나 이런 거 할 때도 가족이면 그냥도 용돈 주는데 연봉 협상 참 마음대로 잘 안 되죠. 그리고 올려주는 것도 쥐꼬리만큼 올려주잖아. 또 진짜 황당한 게 이런 게 있습니다. 조부모님, 할아버님이나 할머님이 돌아가셨을 때 회사 차원에서 위로금이나 이런 거를 주기도 합니다. 제가 알고 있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회사 계열사 중에 한 군데는 친가 쪽, 그러니까 친할아버지 할머니가 돌아가셨을 때랑 외할아버지 외할머니가 돌아가셨을 때랑 위로금을 달리 주는 곳이 있습니다. <laughs> 가족이라며. 이거는 가족으로 생각하기는 하는데 친가랑 외가랑 더 중요한 가족이 따로 있나 봐요. 아빠가 더 중요한 건가? 엄마보다? 이거는 가족 싸움 날 일이네. <laughs> 그런데 그거는 그러면 가족으로 생각을 해주는 거긴 한 건가? <laughs> 아무튼 재밌어요. 그러면서 무슨 자꾸 가족이래. 가족 같은 거지 가족이 아닌데다가 가족이랑은 성질 자체가 굉장히 많이 다른데 왜 자꾸 가족 같은 이런 표현 쓰는지 모르겠어요. 그런 말은 안 했으면 좋겠고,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 중에 하나예요. 같기는 뭘 같아 자꾸. 아니면서 그냥 아예 아니잖아요. 뭐 비슷하지도 않은데 뭘 자꾸 같대. 그리고 이제 뭐 딸같은 며느리, 아들같은 사위 그런 거 없죠. 내 자식을 네가 행복하게 해주니까 나이가 비슷하기 때문에 그냥 너도 이제 내 법적인 아들이 되고 딸이 되는 거지. 뭐가 딸 같고 아들 같아요. 예를 들면 내 친아들이 바람을 폈어. 그럼 며느리한테 뭐라 그럴 거야? 내가 너 보기가 창피하고 미안하다. 네가 한 번만 봐주면 안 되겠냐. 이런 식으로 말하겠죠. 근데 만약에 며느리가 바람을 폈어. 그럼 뭐라 그럴 거야 아들한테? 사람이 실수할 수 있다. 네가 한번 참고 넘어가라. 이렇게 쉽게 말이 나옵니까? 그러지 않을걸요? 우리나라 부모님들 아닐 것 같은데. <laughs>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상황인데 그런 사람 한 명도 못 본 것 같아요. 전부 다 일단 자기 자식 편이거든. 근데 이제 딸 같고 아들 같으면은 둘이 똑같이 대해야지. 근데 그렇게 똑같이 안 하잖아. 근데 뭐 자꾸 아들 같고 딸 같대요. 그러면은 나도 이제 우리 엄마한테 하는 것처럼 그렇게 편하게 해도 되나? 예를 들어 만약에 결혼을 한 사람인데 그 집에 아들의 친정 엄마가 왔어요. 다음날 아침이 됐는데 며느리가 자기 엄마한테 하는 것처럼 아 엄마 나 아침 안 먹을래. 귀찮아. 먹지 말자. 대충 우리 샌드위치 같은 거 시켜 먹을까? 이래도 괜찮나? <laughs> 아 말만 해도 재밌고 웃긴데? 안 되잖아요. 그게 본인이 그게 안 될 거면 아들 같다 딸 같다 그런 말 하면 안 되지. 아무튼 그래서 실제로는 그렇지 않으면서, 그리고 그걸 알고 있으면서 상대방이 나한테 훨씬 더 잘해주길 바라는 마음에서 감언이설로 상대방을 어떻게 보면 꾀어내는 거죠. 속임수, 거짓말 이런 느낌이 들어서 저는 그런 말 참 싫어합니다. 그런 말 안 썼으면 좋겠어요. 제가 왜 그런 말 싫어하는지 이제 이해가 되시죠? 얼마나 많은 분들이 동의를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